이렇게 큰 사안은 사실은 결정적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티비로 본 결정적 순간도 있지만 현장에서 소추위원으로 야, 이때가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었어. 저 개인적으로는 그 김평우 변호사의 투입도 결정적인 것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네, 그런 분들이 참 큰 역할을 해주셨고, <laughs>
네네, 맞습니다. 예. 김평우, 서석구 두 분 변호사님 큰 역할을 해줬죠. 예, 정말로 큰 역할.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이제 선고를 하고 놓고 보니까 예, 선고문의 구성 자체도 그렇고 사실은 전체적으로 이제 대통령 임명, 저 공, 공무원 임면권, 언론의 자유, 세월호 이 부분이 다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로 다 이 배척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쭉 되돌아보시니까. 예. 예.
정말로 그때는 어 이러다가 진짜 예, 기각, 예, 예, 기, 몇 개가 아니라 딱 하나 남은 거죠.
마지막 몇 개 안 남았는데, 이제. <laughs> 그러니까요.
기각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이제 마지막에 이제 국정 개입 행위와 이제 권한 남용 행위로 인정을 한 건데 사실 엄밀하게 보면은 이번 여덟 분의 헌법재판관님들이 가능한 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지 않는 방법, 탄핵을 안 시켜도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보수 재판관, 보수적 성향의 재판관분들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우리가 이제 예전에 재판을 해보면 아 이것은 유죄인지 무죄인지 뭐 일종의 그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사실 이번에 대통령 파면 절차인데 이번에도 무죄 추정 비슷한 그런 원리가 작동했고 설사 법 위반이나 헌법 위반이 있어도 대통령이 반성을 한다면, 즉 복직해서 정상적으로 대통령만 수행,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을 가능성만 있다면 사실은 탄핵을 안 시켜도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셨어요.
음.
어쩜 그 판결문을 보면.
판결문을 보면 판사 출신으로 딱 안다 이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데, 음, 아, 그런데 장 의원님 말, 장 의원님 말씀처럼 김평우 변호사님하고 서석구 변호사님 이분들이 투입이 되면서 분위기가 이제 달라졌습니다.
이게 해보신 분들은 이런 걸 아시는데, 장주현님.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이제 뭐 재판 끝났다라고 오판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대통령과 대통령을 지원했던 지지했던 세력의 힘을 과신해가지고 이렇게 선동을 하면 상당 부분 확 일어나고 실제로 많은 뭐 소위 친박 집회라는 것이 그냥 그냥 뭐 저기 뭐, 뭐 티밥 튀기듯이 확 불, 불같이 일어난 건 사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뭐, 안 하는 표현은 아니네요.
예.
티밥지기듯이.
아, 예.
<laughs> 예.
점잖은 표현은 아닙니다만은 그 힘으로 사실상 헌법재판관들을 설득시킬 수 있었다라는 오판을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오히려 그것이 헌법재판관들의 역린을 건드리고 대통령과 대통령을 둘러싼 심지어 대리인들조차도 이렇게 막 가면 이런 분들을 원직으로 복직시켰을 때 이런 분을 원직으로 복직시켰을 때 그 국정농단은 다시 다시 또 개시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자존심을 건드렸겠죠.
그, 그럼 변호, 그 두 분 변호사의 투입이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패착이죠.
패착.
지금도 마찬가지.
저도 결정적인 순간은 딱 그때밖에 없었습니까? 보시기에.
아, 꽤 있었죠. 아까 좀 처음에 말씀드린 것도 있고.
그, 그런, 그런 정보를 얻었을 때 혹은, 아, 이 두 분은 굉장히 보수적인데.
예, 예. 뭐 정보라기보다는 계속 우리 김어준 총재님이 계속 그 부분을 저를 한 달 동안 저를 이제 신문하고 계시는데 정보라기보다는 분석상, 분석.
예. 예.
저는 이 탄핵 재판이 쉬운 재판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판사 출신으로서.
예.
예.
탄핵 재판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헌법재판소가
그리고, 예. 그, 그 절묘한 시점에 이렇게 드시고 그러세요, 그걸.
<laughs>
예.
헌법재판소가 증거를 강제로 수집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미 수집된 정보를 주로 제출하고 뭐 헌법재판소에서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증인 듣고 뭐 증언 듣고 이런 이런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아, 증거 수집, 특히 제가 볼 때는 대통령을 직접 신문할 기회가 없었, 없었지 않습니까?
예.
그것 때문에 에, 추가적인 사실 확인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고, 그것이 이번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공무원 임명권 남용을 위한 남용을 통한 직업공무원제 본질을 해치지 않았냐, 그 부분하고 세월호 부분하고 언론 침해 부분하고 이 세 개 부분은 이제 기, 어떻게 보면 인정이 안 됐는데, 그 부분은 제가 재판 과정을 지켜보면서 아, 마지막에 결국은 대통령이 개입했냐 개입하지 않았냐, 누가 대통령이 누구에게 지시했냐, 이 부분이 밝혀져야 되는데 그 부분을 밝힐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지금까지 드러난 증거에 비추어 봐도 인정하기가 어렵다. 이제 이렇게 판결이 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결정적 순간, 의원님이 보시기에, 아, 이때, 이때가 결정적이었어요.
예.
이런 순간은 없으셨어요?
저는 어, 탄핵 저희가 소추 의결서를 작성해서 십이월 구일 날 탄핵 국회에서 의결을 하면서 백이십, 이백삼십사 명이 찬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당시에 한 이백십 명 정도 할 걸로 봤거든요.
예.
이백삼십사 명이 하, 하는 순간 아, 이건 헌재에 가서도 가능성이 높아지겠다라고 하는 굉장히 큰 확신이 들었고요.
어.
또 두 번째는 저희가 이, 이번에 헌재에서 주로 인정된 것이 대통령이 직접 본인이 임명한 검찰이 수사한 검찰 수사 결과, 공소장에 기재된 그 수사 결과에 공범자로 기재된 그 부분이 대부분 인정이 됐고, 또 그거에 관한 증거 자료가 검찰 수사 자료가 대부분 헌재에 그대로 넘어가서 그 부분이 되게 인정이 된 부분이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검찰에서의 수사가 결국은 이 증거 자료 확보나 이번 헌재 인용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헌재에서 증언 과정에서는 안종범 씨의 증언이 저도 아까 우리 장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결정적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우리 그 법률 전문가 <laughs>
아직 묻지도 않았는데. <laughs> 마음이 급하셨어요?
아니, 법률 전문가들께서는 너무 이 법,
오랫동안 말을 못 하셔가지고 삼 주 동안.
아니 말 좀 줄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건데, 예, 저는 이게 이 쭉 보면은요, 이번에 이정미 그 소장 대행께서 이렇게 쭉 읽어내려가시는 걸 보면은 다시 한번 느꼈어요.
복잡하게 생각하시고.
법은 상식이다. 법은 절대로 상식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는 느낀 게, 사실 한번 보자고요. 세월호 문제 같은 경우에도 세월호 문제가 대통령의 성실 의무를 위반하지 않은 건 아니다. 뭐냐면 성실 의무라는 게 좀 모호하다. 성실 의무라는 것을 탄핵의 어떤 종목으로 넣기는 좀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성실 의무를 백을 위반을 해야 탄핵인데 팔십이냐 구십이냐 백이냐 이렇게 계량화할 수는 없는 것이 아니냐. 그런 차원에서 기각이 된 부분이고, 인사농단이나 언론농단도 세계일보 문제는 문제가 있다. 다만 이것을 누가 지시했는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는 얘기를 한 거고, 마지막에 저는 그 이번에 이정미 재판관의 어떤 그 하이라이트가 특검과 검찰 수사에 협조하지 않은 거, 그다음에 대국민 담화가 진실성이 없었던 거, 이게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자격을 어떤 그 재판대에 놓고 이것을 만약에 대통령을 탄핵을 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이득이냐, 탄핵하지 않는 것이 이득이냐 놓고 봤을 때 헌법 수호 의지가 없는 대통령을 탄핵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이득이다. 이런 차원에서 정말 보편적인 상식에서 이것을 판결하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이 재판, 이 재판문을 보게 되면 어떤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되고 새로운 리더십을 어떤 사람에게 부여해야 되느냐의 것을 좀 명확하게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갈 방향을 지시, 어, 좀 지향을 해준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명문이었다는 생각이 들고, 결정적인 순간 아까 말씀드린 안종범 그 씨가 나와가지고 한 얘기고요.
결정적 순간은 순간은. 예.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보면 십이월 구일 날 탄핵하기 전에요. 사실 모든 시선이 그 당시에 새누리당 비주류 쪽에 쏠려 있었어요.
예. 비박이 그때 주인공이었죠.
제가 그때 이 스튜디오에 나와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몇, 몇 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제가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이다 말씀드렸듯이, 사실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탄핵이 안 됐을 경우에 새누리당 비박계에 쏟아지는 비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그 좀 두려워했었고, 다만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결심을 하고 새누리당 비박계들이 탄핵을 주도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결정적인 순간은 아마 십이월 구일 날 국회에서 정말 압도적인 다수로 어, 탄핵이 인용된 것들이 제가 볼 탄핵이 어떤 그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것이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예. 이 세월호 관련된 판결에 대해서는 사실 이견이 좀 있는 걸로 상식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다른 상식을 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예. 예.
이, 이, 이 부에서는 저희가 같은 소추위원으로서 이제 비슷한 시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저희가 잠시 후에 이 분 후에 돌아올 시간에는 이제 앞으로 대선이라든가 서로 의견이 전혀 다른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나누면서 좀 싸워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너무 화목하거든요, 분위기가.
무슨 함국?
아니, 싸워주셔야 되는데 지금 너무
아,
화목, 화목하다.
화목해요.
화목.
그죠? 저는 화목이 싫어요.
아니 대통령 탄핵 얘기를 묻는데 화목 안 할 수 없잖아요. <laughs> 당연한 거고.
정치 얘기하면 싸우게 되겠죠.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왜 싸울, 싸움을 시키려고 그러지?
저는 싸움이 좋아요.
아, 예.
화목한 게 싫고요.
얼굴은 평화롭게 생기셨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바른정당은 굉장히 불안해하지 않았었나? 이거 이러다가 마, 만에 하나 탄핵이 안 되면 당이 날아가고 막 끝장나는 거였잖아요.
아니 근데 사실은 처음에 우리 박범계 선배님 말씀하셨듯이 재판문 판결문 읽어 나가시는데 처음에 하나, 둘, 셋 기각되는데
예. 앞에. 예. 예.
그러나, 그러나.
이야 이거 진짜 아니 그러니까 저는 뭐 믿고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앞에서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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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야 이제 배지 떨어졌구나.
예. <laughs> 배지 떨어졌구나.
<laughs> 아니 저희는 뭐 탄핵이 기각되면 아 정말로 저희들이 뭐 그냥 뭐 말로 사퇴하겠다는 생각이 아니고 이거는 정치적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사퇴를 강하게 할 생각이었습니다.
예. 예.
사실 의장님이 발의를 하시더라도 저희는 사퇴를 하려고 생각했기 때문에 야 이거 <laughs> 저희는 진짜 그런 진정성을 가지고 이번 탄핵에 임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지금이야 무슨 말을 못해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때 가슴이 철렁철렁 하셨죠.
철렁보다는 아 이게 왜 이럴까. 만약에 이것이 탄핵이 기각이 됐을 때 사실 뭐 개인적으로 국회의원 그만두자는 생각도 있었지만 야 과연 대한민국이 이래 정말 이게 갈 수 있을까.
그렇죠.
아, 그때도 대한민국을 생각하셨어요? 네. <laughs> 본인보다 앞서서. 무슨 말을 못합니까, 지금. <laughs> 자.
수 있었다라는 오판을 했을 가능성이 높은데 오히려 그것이 헌법재판관들의 역린을 건드리고 대통령과 대통령 둘러싼 심지어 대리인들조차도 이렇게 막 가면 이런 분들을 원직으로 복직시켰을 때 이런 분을 원직으로 복직시켰을 때 그 국정농단은 다시 다시 또 개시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자존심을 건드렸겠죠. 그, 그럼 변호, 그, 두 분 변호사의 투입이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패착이죠.
패착.
지금도 마찬가지.
저도 결정적인 순간은 딱 그때밖에 없었습니까? 보시기에?
아, 꽤 있었죠. 아까 좀 처음에 말씀드린 것도 있고.
그, 그런, 그런 정보를 얻었을 때 혹은, 아, 이 두 분은 굉장히 보수적인데.
예, 예. 뭐 정보라기보다는 계속 우리 김어준 총재님이 계속 그 부분을 저를 한 달 동안 저를 이제 신문하고 계시는데 정보라기보다는 분석상, 분석.
예. 예.
저는 이 탄핵 재판이 쉬운 재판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판사 출신으로서.
예.
예. 잡았는데, 이제.
예, 예. 몇 개가 아니라 딱 하나 남은 거죠.
<laughs> 그러니까요.
기각되는 거 아니냐 했더니 이제 마지막에 이제 국정 개입 행위와 이제 권한 남용 행위로 인정을 한 건데 사실 엄밀하게 보면은 이번 여덟 분의 헌법재판관님들이 가능한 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지 않는 방법, 탄핵을 안 시켜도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보수 재판관, 보수적 성향의 재판관 분들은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우리가 이제 예전에 재판을 해보면 아 이것은 유죄인지 무죄인지 뭐 일종의 그 무죄 추정 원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사실 이번에 대통령 파면 절차인데 이번에도 무죄 추정 비슷한 그런 원리가 작동했고 설사 법 위반이나 헌법 위반이 있어도 대통령이 반성을 한다면, 즉 복직해서 정상적으로 대통령만 수행, 대통령직을 수행할 수 있.
탄핵 재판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그리고, 예.
헌법재판소가
그, 그 절묘한 시점에 이렇게 드시고 그러세요, 그걸.
<laughs> 헌법재판소가 증거를 강제로 수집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이미 수집된 정보를 주로 제출하고 뭐 헌법재판소에서 새롭게 할 수 있는 것은 증인 듣고 뭐 증언 듣고 이런 이런 방식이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아, 증거 수집, 특히 제가 볼 때는 대통령을 직접 신문할 기회가 없었, 없었지 않습니까?
예.
그것 때문에 에, 추가적인 사실 확인하는데 상당히 애를 먹었고 그것이 이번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공무원 임명권 남용을 위한 남용을 통한 직업 공무원제.
가능성만 있다면 사실은 탄핵을 안 시켜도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셨어요.
음.
어쩜 그 판결문을 보면.
판결문을 보면 판사 출신으로 딱 안다 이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데, 음, 아, 그런데 장 의원님, 장 의원님 말씀처럼 김평우 변호사님하고 서석구 변호사님 이분들이 투입이 되면서 분위기가 이제 달라졌습니다.
이게 해보신 분들은 이런 걸 아시는데 장주현 의원님. <laughs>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이제 뭐 재판 끝났다라고 오판한 것도 있지만 사실은 대통령과 대통령을 지원했던 지지했던 세력의 힘을 과신해가지고 이렇게 선동을 하면 상당 부분 확 일어나고 실제로 많은 뭐 소위 친박 집회라는 것이 그냥 그냥 뭐 저기 뭐, 뭐 티밥 튀기듯이 확 불, 불같이 일어난 건 사실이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뭐, 뭐 안 하는 표현은 아니네요.
예, 아, 예, 점잖은 표현은 아닙니다만은 그 힘으로 사실상 헌법재판관들을 설득시켜.
티밥튀기듯이. <laughs> 예. 이렇게 큰 사안은 사실은 결정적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티비로 본 결정적 순간도 있지만 현장에서 소추위원으로 야, 이때가 정말 결정적인 순간이었어. 저 개인적으로는 그 김평우 변호사의 투입도 결정적인 것 중에 하나라고 보는데, 네, 그런 분들이 참 큰 역할을 해주셨고, <laughs>
네네, 맞습니다. 예. 김평우, 서석구 두 분 변호사님 큰 역할을 해줬죠. 예, 정말로 큰 역할. 제가 보기에는 이번에 이제 선고를 하고 놓고 보니까 예, 선고문의 구성 자체도 그렇고 사실은 전체적으로 이제 대통령 임명, 저 공, 공무원 임면권, 언론의 자유, 세월호 이 부분이 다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로 다 이 배척이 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쭉 되돌아보시니까. 예. 예.
정말로 그때는 어 이러다가 진짜 예, 기가.
마지막 몇 개 안